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10월 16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또 다 지났네요. 오늘 쉬시면서 주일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찬송은 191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왕기하 2장 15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영의 일, 육의 생각입니다. 영의 일, 육의 생각. 여러분 사도행전, 우리 좀 이제 우리가 주일낮에 보고 있잖아요. 사도행전의 끝부분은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는 여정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히 27장에서 그 유라굴로라고 하는 거대한 풍랑을 만나고 로마로 가는 길이 얼마나 험난했습니까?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고 14일 동안이나 먹지도 못하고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둠에서 풍랑을 이겨나가야 했습니다. 다행히 풍랑이 멎고 한 섬에 도착했는데 그 섬에서 원주민들이 이 바울 일행을 아주 호의적으로 대접을 해줍니다. 원주민들은 불을 피워서 영접하는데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기다 불에다가 넣는 순간 뜨거워서 그 나무 묶음에서 독사가 한 마리 나와서 이 바울을 물었습니다. 바울의 손을 물어서 매달려 있습니다. 그 원주민들의 생각이 이제 보나마나 바울은 죽을 것이다 생각했지요. 근데 시간이 지나도 아무 이상이 없자 그 원주민들의 생각이 아, 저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육의 세계에서 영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참 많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육을 같이 지니신 새로운 부활의 몸이시죠. 그래서 신앙의 세계는요, 이해의 세계가 아니라 믿음의 세계입니다. 믿어야 믿어지는 세계. 이해로는 납득이 안 되는 세계예요. 믿음으로 다가가면 열리고 이해로 다가가면 열리지 않는 문, 그게 신앙의 문입니다. 엘리야의 승천은 육으로는 이해 불가의 사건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이 승천을 목격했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 건너편에서 보았던 이 엘리사의 제자들이 이 놀라운 광경을 믿지를 못해요. 그래서 15절 말씀 보면 여리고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엘리사의 제자들은 멀리서 보다가 이 엘리야의 승천도 보았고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으로 요단강을 쳐서 갈라지게 하는 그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스승인 엘리야에게 와서 땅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엘리사를 신격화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들은 엘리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6절 보시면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용감한 제자들 50명이 있는 거예요. 그들을 보내서 엘리야의 시신을 찾읍시다. 그렇게 건의하는 겁니다. 이들의 염려가 뭡니까? 성령께서 엘리야를 데리고 가시다가 어느 산이나 골짜기에 추락시키셨을 것이다. 이렇게 찾아 나서야겠다는 겁니다. 참 지극히 인본적인 생각이고 행동이지요. 하나님을 비행기가 달고 가다가 또 놓치기라도 하는 것처럼 지금 생각하는 겁니다. 사람의 수준에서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엘리사는 뭐라고 해요? 제자들에게 보내지 말아라. 엘리사는 이미 엘리야가 하나님의 불수레 불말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끝까지 하늘나라에 안착했을 것을 믿는 겁니다. 믿음의 정도와 수준, 차원이 다른 거지요. 그런데 제자들의 태도는요, 17절 18절 말씀에 보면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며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제자들은 아주 확신에 넘쳐요. 자기들이 반드시 엘리야의 시신을 찾을 수 있다는 식으로 엘리사가 부끄러워할 정도로 강청을 했다 그랬어요. 그 엘리사도 어쩔 수 없어서 그러면 가봐라 하고서 마지못해 보냅니다. 헛수고를 할 줄 알면서도 보내지만 무려 사흘 동안이나 샅샅이 찾았겠지요. 그런데 찾을 방법이 없어요. 왜? 떨어지지 않았으니까요. 산과 골짜기를 다 수색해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육의 생각으로 영의 일을 짐작하거나 추측하는 것은 굉장한 넌센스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해요. 로마서 8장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답니다. 왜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일을 인정하지 않아요. 이해하지 못해요. 따라가지 못합니다. 예수님도 육의 일과 영의 일을 분명히 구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지배를 받습니다. 유혹을 받습니다. 결국 그 생각의 끝이 사망이에요. 그러나 영의 생각은 생명입니다. 늘 영적으로 가까이 하다 보면 내가 살아요. 남도 살려요. 함께 사는 겁니다. 그리고 평안입니다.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영으로 지배해서 날마다 생명과 평안이 넘치는 복된 삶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육신의 눈을 떴지만 영의 눈도 뜨게 하시고 말씀으로 이 하루를 또 맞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의 일을 육신의 생각으로 제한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고 소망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생각의 틀을 깨트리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영의 일을 영의 생각으로 하는 생명과 평안의 주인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과 동행하시는 은혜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